안녕하세요, 대표님. 혹시 우리 회사 장부 속에 나도 모르는 수억 원짜리 빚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오늘은 바로 이 문제, 가지급금에 대해서 정말 알기 쉽게 그리고 완벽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뭐 특별한 회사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정말 많은 대표님들이 사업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떠안게 되는 문제거든요. 마치 시한폭탄 같다고들 하죠. 이 폭탄이 도대체 어떤 위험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들여다보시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총 네 단계로 나눠서 살펴볼 거예요. 먼저 이 숨겨진 위협, 가지급금이 뭔지 알아보고 이게 또 어떻게 회사를 압박하는지, 그리고 결국 대표님 개인에게 어떤 위험으로 다가오는지 차근차근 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해결책까지 확실하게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단계, 숨겨진 위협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가지급금이라는 단어 아마 회계장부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름만 들어서는 이게 도대체 뭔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임시로 지급한 돈인가 싶기도 하고요.
네, 문자 그대로는 그런 뜻이 맞는데 세법에서는 전혀 다르게 봐요. 이게 핵심입니다. 세법상 가지급금은 회사가 대표님 같은 특수관계인에게 업무랑 상관없이 빌려준 돈으로 정의돼요. 이걸 그냥 회사 내부 거래라고 가볍게 생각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세무 당국은 이걸 대표님이 회사에서 정식으로 돈을 빌려간 대출로 보고 여기서부터 모든 세금 문제를 계산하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아니, 나는 회사 돈 개인적으로 뺏은 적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대표님들 많으실 거예요. 맞습니다. 꼭 돈을 직접 가져가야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업하다 보면 증빙 처리 다 애매한 비용들 있잖아요. 리베이트 같은 거요. 이런 걸 처리하거나 아니면 대출 잘 받으려고 재무제표를 좀 보기 좋게 맞추는 과정에서 정말 나도 모르게 억울하게 쌓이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장부 위에 그냥 숫자로만 찍혀 있는 것 같은 가지급금이 도대체 어떻게, 그것도 아주 조용히 우리 회사를 잠식해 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회계 항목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회사의 현금 흐름을 야금야금 갉아먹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갖는지 제대로 체감하시려면 역시 숫자를 보는 게 제일 빠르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 장부에 가지급금이 딱 십억 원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와, 십억 되게 큰 돈 같지만 사실 수년간 누적된 중소기업에서는 이게 그렇게 드문 케이스가 아니거든요. 자, 이 십억이 과연